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열심히 살고 있는 30대 남자입니다. 20살 때부터 저는 수많은 아줌마들을 만나왔어요. 유부녀, 돌식녀, 나이 많은 노처녀 등등 가리지 않았습니다. 처음부터 제가 아줌마들이 취향은 아니었는데 살아가다 보니 그렇게 되더라고요. 제 또래의 여자들은 제가 먼저 기분도 맞춰주고 선물이나 데이트 비용도 거의 제가 부담해야 된다면 아줌마들은 말하지 않아도 알아서 척척해주거든요. 돈 없는 자취생이 아줌마들의 호의를 받다 보니 어린애들 만나는 것보다는 아줌마들 만나서 배불리 먹고 기분 좋게 살아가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줌마들은 살아온 연륜이라는 것이 있어서 밤에도 스킬이 남달랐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제 또래의 여자애들 만나는 것보다 훨씬 재미가 있었습니다. 아줌마들은 부끄러운 거 없었고 거칠고 저돌적이었습니다. 솔직히 나이 차이가 조금 나는 아줌마라고 해도 완전 할머니도 아닌데 작정하고 꼬시려고 들면 거부할 사람은 없을 겁니다. 제가 처음 아줌마를 만나게 된 건 마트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입니다. 저는 마트에서 농산물 코너에서 알바로 일을 했어요. 검수장에 물건 들어오면 물건 확인하고 매대하는 알바였습니다. 창고 쪽에서 박스 까대기 하는 일이 가장 많았어요. 힘들지만 그래도 다른 알바보다는 돈이 돼서 열심히 했습니다. 마트에서 일을 하면 여사님들이 정말 많이 챙겨주세요. 어린 나이에 고생한다고 자식처럼 챙겨주고 또 남자로 보며 챙겨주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제가 처음 만난 아줌마는 44살의 여사님이었어요. 아줌마라고 하면 선입견이 있었지만 처음에 딱 봤을 때 내가 아줌마의 느낌보다는 그냥 연상의 여인이구나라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 여사님은 제가 처음 알바를 하러 간 날부터 저에게 유독 관심을 보였어요. 한참을 까대기를 하고 힘들어서 조금 쉬려고 하니 마트 한쪽에 검수장 근처 직원들이 쉬는 곳으로 불러서 자판기 커피 한 잔 뽑아주시면서 이거 마시면서 천천히 하라고 제게 주셨어요. 그러면서 저에 관해 이것저것 물어보더라고요. 제 나이부터 왜 이런 일을 하게 됐는지도 물어보고 여자친구가 있는지 없는지도 묻더라고요. 솔직히 아줌마가 제게 마음이 없었다면 제 여자친구 있는지 없는지 왜 궁금했겠어요. 저는 혼자 자취를 하고 있었고 생활비 벌기 위해서 나와서 일을 한다고 대답을 했더니 그때부터 저를 조금 측은하게 바라봤습니다. 여사님이랑 가까워지면서 일할 때마다 저를 많이 챙겨주셨고 쉬면서 일할 수 있게 다른 사람 눈치를 피해서 편의를 많이 봐주셨어요. 그리고 때로는 집에 가서 챙겨 먹으라며 반찬거리도 싸주셨어요. 매일마다 그렇게 챙겨주니 고마웠습니다. 자연스럽게 저도 여사님에게 호감이 생겼고 다른 아줌마들보다 더 잘 챙겨줬어요. 무거운 물건이 있으면 제가 달려가서 들어주고 여사님에게 피부도 곱고 아직 30대 같다는 말로 기분을 좋게 만들었어요.
여사님은 다른 알바들한테는 일을 많이 시켰는데 저한테는 일을 안 시키고 쉴 수 있게 해주니 다른 알바들이 조금씩 불만을 표출하기는 했는데 저는 옛날부터 성격상 뒤에서 수군거리는 소리 따윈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하는 마트가 규모가 좀 크기 때문에 구내식당이 있었어요. 식권을 내고 식사를 하는데 마트 특성상 직원들이 교대로 식사를 합니다. 어느 날은 제가 일을 늦게 마무리하는 바람에 점심때를 놓치고 혼자서 밥을 먹고 있었는데 여사님이 제 옆으로 와서 자연스럽게 앉더라고요. 그때 제가 늦게 식사를 간 거라 식당에는 저와 여사님과 주방 쪽에 식사를 준비하시는 여사님 3명밖에 없었어요. 평소처럼 여사님이랑 얘기를 나누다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 아래를 쳐다봤더니 여사님이 식탁 밑으로 발재간을 돌리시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깜짝 놀라 당황을 했지만 그냥 멋쩍게 웃으며 아무렇지 않은 척했습니다. 여사님이 평소에 저를 많이 챙겨주고 있었는데 괜히 여기서 제가 싫은 티를 내면 앞으로는 저를 잘 안 챙겨줄 것 같기도 했고 저도 그때의 느낌이 싫지는 않았거든요. 뭔가 연령에서 풍겨져 나오는 매력과 누나 같은 느낌이 같이 들어서 좋았어요. 여사님은 그런 제게 조금씩 더 적극적으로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리 마트에서 파트별로 회식을 하는데 회식 장소로 저는 여사님 차를 타고 함께 이동을 했습니다. 옆자리에 저를 태우고 가는 여사님은 오늘따라 기분이 좋은지 연신 콧노래를 부르며 운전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를 힐끔힐끔 쳐다보면서 오늘은 집에 남편이 없어 집에 안 들어가도 되니 술을 실컷 마셔야겠다는 소리를 농담처럼 했습니다. 회식 자리에 가서 정말 여사님은 초반부터 술을 진탕 마시더라고요. 집에 어떻게 가려고 저러나 싶었습니다. 회식이 끝나고 저는 별로 술을 마시지 않았는데 다들 술에 거하게 취해서 집으로 갔고 저는 여사님이 집까지 데려다 준다고 해서 대리를 불러 차 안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둘 다 뒷좌석에 앉아 있었는데 여사님은 갑자기 제게 입술에 뽀뽀를 하더라고요. 저는 생각지도 못한 스킨십에 당황해서 밀어냈어요. 여사님과의 이런 관계를 생각 못한 건 아니지만 곧 있으면 대리기사님이 올 텐데 이런 모습을 남에게 보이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밀어내자 여사님은 자기랑 하는 것이 싫어 제게 물었고 저는 대리기사님이 올 것 같으니까 지금은 좀 참자고 말렸습니다. 제 말에 여사님은 제 무릎을 베고 눕더라고요. 잠시 후에 대리기사님이 오셨고 저는 저희 집으로 가달라고 위치를 알려드렸어요. 집으로 가고 있는 중에도 여사님은 대리기사님이 있건 말건 상관하지 않고 자꾸 밑으로 중얼거리셨어요. 저는 덜 취해서 그런지 괜히 대리기사님이 눈치가 보이고 식은땀이 흐르더라고요. 잠시 후 제 집에 도착을 해서 여사님을 데리고 집으로 들어왔어요. 여사님은 얼마나 취했는지 신발 벗는 것도 잊은 채 제게 입술을 포개버렸어요. 저는 여사님한테 밤은 앞으로 기니까 천천히 하라고 말을 했지만 여사님은 제 말이 전혀 들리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여사님과 저는 그렇게 뜨거운 밤을 보냈어요. 둘 다 근무를 거의 비슷하게 하는데 내일 오후 근무조라서 다행이었습니다. 여사님의 다양한 스킬에 정말 정신을 못 차리고 밤새 영혼이 나가는 줄 알았어요. 제가 그 이후로 눈을 뜨게 되었고 여사님들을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안 해본 사람은 모르지만 정말 남다르거든요. 그렇게 여사님과 저는 잘 만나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마트가 사람이 많다 보니까 보는 눈도 많고 소문도 빨라 더 이상 꼬리가 길면 안 되겠다 싶어서 마트 알바를 그만뒀어요. 그만두고도 여사님과는 밖에서 종종 만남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살짝 여사님한테 질릴 때쯤 저는 공부를 해야 된다는 핑계로 여사님 연락을 멀리했어요. 하루아침에 제가 연락을 잘 안 받으니 여사님은 저희 집에도 계속 찾아오고 연락을 해왔지만 저는 이제 그만 만나는 게 우리 앞으로를 위해서도 좋은 것 같다고 계속해서 여사님을 설득했고 냉정하게 돌려보냈습니다. 그리고 자취하는 곳 계약이 끝나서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여사님과의 관계는 끝나버렸어요. 그리고 저는 이사간 곳에서 다른 알바를 구했고 그곳에서 또 다른 나이 많은 연상의 여자를 만났습니다. 이제 어쩔 수 없이 제 취향은 아줌마가 된 것 같습니다. 제 또래의 여자애들은 너무 시시해서 만나도 재미가 없고 아줌마들이 너무 좋아요. 유부녀는 유부녀대로 만나는 맛이 있고 돌싱은 돌싱만의 매력이 있습니다. 노처녀는 가끔 결혼하자고 달려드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조심하면 문제될 건 없더라고요. 앞으로도 저는 결혼할 생각도 없고 이렇게 여기저기 짧은 알바를 전전하면서 아줌마들만 만나며 살고 싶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행복하게 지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오늘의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